안녕하세요, 아인스입니다. 피규어 해외 직구를 할 때 많이 이용하는 대표적인 사이트 중 아미아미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중고 상품 또한 자체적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신제품이 아닌 미개봉 중고 상품에 하자가 있을 경우 AS가 가능한가? 제가 실제 겪고 있는 일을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어디까지나 제가 겪은 사례를 통해 이렇게도 된다라는 걸 참고하시라고 정리하는 영상입니다. 피규어 상품의 AS 기준은 여러가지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된다, 안 된다로 결정 지을 수 없으며 고객센터 등의 상담을 통해 확실한 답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 점을 인지하시고 봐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아미아미 중고 상품 중에서 아이템 A, 박스 B등급의 상품을 구매했습니다. 아미아미 중고 상품 등급 정보를 보게 되면 아이템 A는 봉인, 미개봉 상품으로 분류되어 있죠. 해당 상품은 큰 문제없이 정상적으로 배송이 되었고 저는 컨텐츠 소스용으로 제품의 오픈샷을 촬영하였고 나중에서야 해당 상품의 파츠 누락을 발견합니다. 이 상품에는 손에 작은 부채가 들려 있어야 하는데 보시다시피 현재 피규어에는 해당 파츠가 없는 상태죠. 별도 파츠로 있을지도 모를 가능성을 고려해 매뉴얼과 패키지 내부를 다 찾아봤지만 해당 파츠는 발견되지 않았으며 개봉 시 영상을 다시 보게 되면 비닐에 쌓여 있어 확실하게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처음부터 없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문제는 이 상품이 신제품을 구매한 것이 아니라 미개봉 중고 상품이라서 과연 아미아미가 AS 대응을 해줄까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아미아미 고객센터를 통해 이 사실을 전달하였고 그리고 고객센터를 통해 받은 답변은 조금 예상 외의 내용이었습니다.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중고 상품이지만 A등급 상품이라 아미아미에서 사전검수가 불가능했던 점과 결과적으로 상품의 초기 불량으로 추측된다는 답변과 함께 이러한 불량에 대해서 대응을 해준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대응 내용은 누락된 파츠만 받을 것인가 아니면 제품을 교환 혹은 환불을 받을 것인가 정해서 답변을 달라는 내용이었죠. 기본적으로 아미아미에서는 중고 상품을 등록할 때 상품의 상태에 따른 등급을 매기고 있으며 이는 전적으로 중고 전담 부서에서 이루어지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A등급의 상품은 애초에 미개봉 상품이기에 개봉해야 확인 가능한 초기 불량 문제에 대해서 대처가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알았으며 이런 경우에는 신제품 마냥 AS 대응 또한 해준다는 점이네요. 그리고 해외 직구인 만큼 교환이나 환불을 할 때 해외 배송비가 걱정되실 분들도 많을 텐데요. 아미아미는 교환 및 환불로 인한 반품 시 발생하는 반송료는 영수증을 찍어 접수하면 페이팔로 송금하거나 아미아미 포인트로 해당 금액을 환불 처리해주기 때문에 부담없이 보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저는 이 상품이 부채 파츠 누락 외에도 하자로 인정될지는 모르겠지만 상태가 좋지 않은 부분들도 있었기 때문에 교환을 요청한 상태고요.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현재 기준으로 3일째 되고 있는데 아직 답변이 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바로 교환을 하기에는 재고가 없는 상품이라 상품 수급이 안 되고 있는 것으로 추측하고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아마도 환불 처리가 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직접 겪고 있는 아미아미의 미개봉 중고 상품 AS 사례를 정리해봤습니다. 모든 중고 상품에 대응해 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B등급 이하는 사실상 아미아미 측에서 상품에 대한 검수를 하고 등록하기에 하자에 대해서 명시가 되어 있는 터라 대응해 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A등급은 미개봉이라 아미아미에서도 불량을 모를 수밖에 없으며 고객 과실이 아닌 초기 상품의 불량이라는 측면에서 아미아미가 대응해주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애매한 기준이 되는 도색 불량 등의 문제였으면 이 또한 대응이 안 됐을 가능성도 있지만 명백한 불량 사유인 파츠 누락이라는 점 또한 이번 AS 대응이 가능한 이유인 듯 합니다. 어디까지나 이건 제 개인적인 사례이기 때문에 이런 사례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대신고는 여러분들의 궁금해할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소식 정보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